가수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해 서울 팔십 대 버스, 경기도 이십오 대의 버스에서 생일 축하 광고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닥터클로 인스타그램에는 십사 일 오전 이제 닥터클로 임영웅 광고를 버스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서울에서 팔십 대, 경기도 이십오 대의 버스에 우리 영웅님의 사진이 걸려있어요. 저희와 같이 영웅님 찾기 한번 찾아보실까요? 라는 글과 사진이 올라오면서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행사는 닥터클로 전속 모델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해 팬들을 위해 광고주 측에서 진행한 이벤트로 서울 경기 총 백오 대의 버스에 임영웅의 생일 축하 메시지를 담고 달리는 버스 광고 이벤트인데요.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 또한 오는 십육 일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버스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일 축하 메시지를 담은 버스들은 현재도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광고계가 바쁜 모양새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임영웅의 브랜드 파워는 넘사벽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 결과 임영웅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조사에서 일 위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이백사만 팔천이백팔십팔, 미디어 지수 백삼십육만 오천이백삼십칠, 소통지수 이백구만 사천육백삼십칠, 커뮤니티 지수 백오십구만 오천사백사십구를 기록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가 총 칠백십만 삼천육백십으로 분석됐는데요. 따라서 임영웅이 광고 전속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 기업들의 주문량 또한 폭발적으로 늘면서 임영웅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중입니다. 치킨 프랜차이즈인 티바 두 마리 치킨은 임영웅이 모델로 활약하는 기업으로 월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주문량이 늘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십사 일 오전 티바 두 마리 치킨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이를 축하하기 위해 한 장의 사진과 메시지가 게재되었습니다. 내용에는 벌써 코앞으로 다가와버린 우리 영웅님의 생일을 맞이하여 별빛 티바가 준비한 스페셜 이벤트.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요기요에서 티바 두 마리 치킨 주문하면 전 메뉴 육천 원 할인. 영웅님 생일도 축하하고 티바도 주문하고 유월 십육일 영웅님 생일 당일 더 스페셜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곧 만나요라는 글과 임영웅의 사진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이처럼 버스 광고부터 할인 이벤트, 지하철 광고, 옥외 광고판 등 전국의 광고계를 들썩이게 만든 임영웅의 브랜드 파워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연참시였습니다.